예레미야애가 1장 슬프다 이성이여 본래는 거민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정막히 앉았는고? 본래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고 본래는 열방 중에 공주 되었던 자가 이제는 조공들이는 자가 되었도다. 밤새도록 애곡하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어 사랑하던 자 중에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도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도다. 유다는환란과 많은 수고로 인하여 사로잡혀 갔도다. 저가 열방에 과하여 평강을 얻지 못함이여 그 모든 핍박하는 자가 저를 쫓아 협착한 곳에 미쳐도다. 시온의 도로가 절량함이여 절기에 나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이 황적하며 제소장 우리 단식하며 전열들이 근심하며 저도 곤고를 받아도다 저희의 대적인 머리가 되고 저희의 원수가 형통함은 저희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곤고케 하셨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처녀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저희의 목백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이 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림 가도다 예루살렘이 환란과 군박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생각하며 백성이 대적의 손에 빠지나 돕는 자가 없고 대적은 보고 그 황적함을 비웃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불결한 자 같이 되니 전에 높이던 모든 자가 그 적신을 보고 없이 저가 탄식하며 물러가도다. 저의 더러움이 그 치마에 있으나 결국을 생각지 않냐며 그러므로 놀랍게 낮아져도 위로할 자가 없도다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채아오니 나의 환란을 감찰하소서 대적이 손을 펴서 보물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을 금하여 주의 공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사오나 저희가 성소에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의 생명을 소송시키려고 보물로 식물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 여 나를 권고하옵소서 무릇 지나가는 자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내게 임한 근심 같은 근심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위에서부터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발 앞에 그물을 베푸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고적하여 곤비케 하셨도다 내 죄악이 멍에를 그 손으로 묶고 얼곧내 목에 올리사 내힘을 피곤케 하셨으며 내가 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붙이셨도다 주께서내 지경한 모든 용사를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소년들을 부수시며 처녀 유다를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를 인하여 내가 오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흐르. 나를 위로하여 내 영을 소송시킬 자가 멀리 떠났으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펴으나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면에 있는 자를 명하여 야곱의 대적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저희 가운데 불결한 자 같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근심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와 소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불렀으나 저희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소송시킬 식물을 구하다가 성 여호와여 돌아보옵소서 내가 환란 중에서 마음이 괴롭고 마음이 번내오니 나의 폐역이 심히 큼입니다. 밖으로는 칼에 살육이 있고 집에는 사망 같은 것이 있나이다. 저희가 나의 탄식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고 나의 모든 원수가 나의 재앙을 들었으나 주께서 이렇게 행하심을 기뻐하나이다. 주께서 반포하신 나를 이르게 하시리니 저희가 나와 같이 되겠나이다. 저희 모든 악을 조합해 나타내시고 나의 모든 죄악을 인하여 내게 행하신 것까지 저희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곤비하니이다. 一讲。 슬프다 주께서 찌그리 진노하사 처녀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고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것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진노하신 날에 그 발등상을 기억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를 삼키시고 궁률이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아사 처녀 유다의 견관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방백으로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오른손을 거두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사람같이 야곱을 사르셨도다 원수같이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아름다운 모든 자를 살육하셨음이 처녀 시온 장막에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모든 궁을 삼키셨고 견관성들을 회파사 처녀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성막을 동산의 초막같이 헐어버리시며 궁의 처소를 회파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 가운데서 절기와 안식일를 잊어버리게 하시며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공장을 원수의 손에 붙이셨음에 저희가 여호와의 전에서 허나하기를 절기 날과 같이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처녀 시온의 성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띄고 회파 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과 과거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저희가 함께 소하여도다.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꺾여 회파되고 왕과 방백들이 율법 없는 열방 가운데 있으며 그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연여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무릅쓰고 굵은 배를 허리에 둘렀으며 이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여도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끓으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처녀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혼미함이로다. 저희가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혼미하여 그 어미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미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는냐 だ 처녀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내게 증가하며 무엇으로 내게 비유할꼬? 처녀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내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꼬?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칠소냐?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경고와 미혹해할 것만 보았도다. 무릇 지나가는 자는 다 너를 향하여 박장하며 처녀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수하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천하의 희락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너의 모든 원수는 너를 향하여 입을 벌리며 비소하고 이를 갈면 말하기를 우리가 저를 삼켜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우리가 얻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다 하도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극률이 여기지 않하시고 회파사 원수로 너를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며 너의 대적의 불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저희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전혀 시온의 성과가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동자로 쉬게 하지 말지어다. 밤초경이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쏟듯 할지어다. 각 길머리에서 주여 혼미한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감찰하소서 늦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손에받던 아이를 먹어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살육을 당하오리까. 노유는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소년들이 칼에 죽었나이다. 주께서 진노하신 날에 죽이시되 극류를 여기지 않냐시고 살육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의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었나이다. 내 손에 받들어 기르는 자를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3장 여호와의 노아신매로 인하여 고난 당한 자는 내로다. 나를 이끌어 흑암에 행하고 광명에 행치 않게 하셨으며, 중일토록 손을 돌이켜 자주자주 나를 치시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를 꺾으셨고, 담즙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로 흑암에 거하게 하시기를 죽은지 오랜 자가 깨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나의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을 막으사 내첩경을 굽게 하셨도다. 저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의 사자같으사 나의 길로 치우치게 하시 며내 나로 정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기고 나로 관역을 삼으시며 전동의 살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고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으로 배불리시고 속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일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으로 평강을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잊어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곳숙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심령이 그것을 기억하고 낙심이 되어나 중심에 회상한적 오히려 소망이 있어오은 여호와의 자비와 궁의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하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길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저를 바라리라 하더라 무릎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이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메우셨음이라 입을 티 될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때리는 자에게 뺨을 향하여 수욕으로 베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토록 버리지 않으실 것이며 저가 비록 근심케 하시나 그 풍부한 자비대로 궁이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의 모든 가진 자를 발로 밟는 것과 지극히 높은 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케 하는 것은 다 주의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하랴 화 복이 지극히 높은 자의 입으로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를 브로퍼를 봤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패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스스로 가리우시고 우리를 군축하시며 살륙하사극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스스로 가리우사 기도로 상달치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열방 가운데서 징계와 폐물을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대적이 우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잔해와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전연내 백성의 파멸을 인하여 내 눈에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쉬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시기를 기다리는도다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를 인하여 내 눈이 내 심령을 상하게 하는도다 무고히 나의 대적이 된 자가 나를 새와 같이 심히 쫓도다 저희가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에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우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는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을 펴셨고 내 생명을 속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을 감찰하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신원하없어서 저희가 내게 보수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감찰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저희가 나를 회파하며 나를 모해하는 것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의 입에서 술 나오는 것과 종을 모해하는 것을 들으셨나이다 저희가 안지서 나를 노래하는 것을 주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저의 손으로 행한 대로 보응하사 그 마음을 강퍅하게 하시고 저주를 더하시며 진노로 저희를 군축하사 여호와의 천하에서 멸하시리이다. 4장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내고 정금이 변화했으며 성소의 둘이 각 거리 머리에 쏟아졌는 고 시온의 아들들이 보배로와 정금의 비알러니 어찌 그리 토기장이에 만든 진을 항아리가 지역임이 되었는 고 들깨는 오히려 젖을 내어 새끼를 먹이나 천연의 백성은 잔인하여 광야에 타조갔도다. 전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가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진술을 먹던 자가 거리에 외로움이며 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길리온 자가 이제는 걸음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 경각간에 무너지더니 이제 천연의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중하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보다 붉어 그 윤택함이 마광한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 얼굴이 숲보다 검고 그 가죽이 뼈에부터 막대기 같이 말랐으니 거리에서 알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가 줄여 죽은 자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이들이 찔린같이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전연의 백성의 멸망할 때에 자비한 부녀가 손으로 자기 자녀를 삶아 식물을 삼았도다 여와께서 호 분을 바라시며 맹렬한 노를 쏟으시며 시온의 불을 피우사 그지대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 여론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 선지자들의 죄와 제사장들의 죄악을 인함이니 저희가 성읍 중에서 의인의 피를 흘렸도다. 저희가 거리에서 소경같이 방황하며 그 옷이 피에 더러웠으므로 사람이 만질 수 없도다. 사람이 저희에게 외쳐 이르기를 부정하다. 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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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저희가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이 이르기를 저희가 다시는 역에 거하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와께서 호노하여 그리고 다시 권고치 아니하시리니 저희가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지 아니하였으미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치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저희가 우리 자취를 엿보니 우리가 거리에 행할 수 없으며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이 닿아였고 우리의 마지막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쫓는 자가 공중의 독수리보다 빠르며 산꼭대기에서도 쫓고 광해에서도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의 기름부으신 자가 저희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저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저의 그늘 아래서 열곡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여호와여, 우리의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수욕을 감찰하옵소서. 우리 기업이 외인에게 우리 집들도 외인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비 없는 외로운 자식이오며 우리 어미는 과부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서풀어 얻어오며 우리를 쫓는 자는 우리 목을 눌러싸우니 우리가 군비하여 쉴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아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 열조는 범죄하고 없어졌고 우리는 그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관할하며 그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해에는 칼이 있음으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어오니. 주님의 열기로 인하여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은이이다. 대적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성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방백들의 손이 메어다니며 장로들의 얼굴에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소년들이 맷돌을 지으며 아이들이 섣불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소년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 마음이 희락이 그쳤고 우리의 무도가 변하여 애통이 되었우며 우리 머리에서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함은 이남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하여 여우가 거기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세세히 미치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나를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특심하시니이다.